안녕하세요, 오독입니다. 네, 오늘 좀 시간이 별로 없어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차피 오늘 당장 이렇게 바로 올라가기보다 오늘은 조금 조정을 하면서 모양을 만들 것 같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건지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목표치는 이만에서 이만 백 사이 부근인데, 어, 이번에 무조건 어, 거의 확률이 높은 확률로 올라갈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이 있어서 여기에서 저희 leading diagonal에서 짧게만 주고 다시 올라간다고 했죠. 어디까지? 만 구천육백. 그러면서 이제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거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오늘 저번 주 금요일에 숏 잡았다고 말씀드렸던 거 제가 사백 부근에서는 익절한다 라고 카톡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익절했고 여기서 지금 부딪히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가 이제 깨진다고 하면은 만 구천삼백육십에서 지지를 한번 받겠지만 이 사백 라인이 깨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탈할 수 있다. 이탈하게 되면은 만 구천이백에서 이백오십까지 일단 내려오는 게 이상적이긴 한데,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이 추세 라인에서 이탈을 한 거죠. 세계 웨지 형태에서. 때문에 여기서 되돌림이 이 라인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올라갈 건데, 그 라인에서 여기서 지지를 못 받는다고 하면은 만 구천에서 만 구천백 여기까지 이제 나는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 돼. 난 최저점에서 잡아보겠다. 그럼 기다리는 거고, 이 라인 제가 볼 이 라인에서 잡을 건가 이 라인에서 잡을 건가 이런 거는 각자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고, 그 이상의 저와 같이 하실 분들은 제가 이제 그걸 보고 상황을 보고 얘네들의 무빙을 보고 또 그런 계산을 해서 어, 전환되는 지점에서 제가 만약에 들어간다면 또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릴 상황이고요. 어디에 들어가든 지금은 조금 높은 확률로, 그러니까 더 높은 확률이죠. 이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의 확률에서 높은 확률로 여기까지 갈 확률이 높다. 언제? 이번 주 안에. 이번 주 안에 이 라인을 찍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저번 주에 어, 주도주가 테슬라였죠. 금요일에. 근데 테슬라의 이 힘을 받아주는 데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테슬라랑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의 힘을 입어서 같이 올라간 거죠. 다른 섹터들도. 하지만 다른 데가 없었는데 지금 저희 유의 있게 봐야 되는 섹터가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네, 그래서 뒤에 조금 반도체 관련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이제 다시 또 한번 빅스를 보자면, 지금 빅스가 이제 수요일 만기죠. 먼저 빅스가 항상 말씀, 수요일에 빅스가 만기고 금요일에 개별주 옵션이 만기, 위클리 만기다. 그래서 지금 수요일 빅스를 보시면은 max pain은 이십육에 풋월 이십사, 삼십이에요. 여기서 조금 움직여질 수 있겠지만 일단 삼십에 콜월이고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지금은 낮아 보인다. 추세적으로 지금 여기 추세를 이탈해서 올라가긴 하겠지만, 근데 이 상황에 삼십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추세 자체가 꺾여서 만 구천에서 만 팔천팔백까지도 갈 수 있어요. 선물은. 그러면은 그거는 빅스의 움직임에 따라서 봐야겠고, 그럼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십사가 put wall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사 부근에 있죠. 그러면 오늘에서 내일은 약간 튈 수 있다. 어디까지? 이십육까지 일단 튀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시장이 좀 더 이만까지 이번 주에 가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제 수요일 이후에 이십이 점 오 이거를 이탈을 하면서 좀 내려가면서 수요일 뭐 화요일이나 아니면 먼저 찍고 올라올 수도 있고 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하방 쪽으로 더 강한 힘을 받을 확률이 높다. 올라가더라도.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제가 또 보면서 브리핑 드릴 건데, 당장 이 흐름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가더라도 다시 꺾일 확률이 높아 보인다. 빅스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금입니다. 금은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금은 여기서 에이비씨로 반등이 크게 올라간다면 삼천사백이십, 여기를 다시 뚫게 된다면 임펄스로 올라가기 때문에 다시 또 손절해야 되나? 지금 씨티에이랑 여러 가지 고려를 했을 때 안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중간에 제가 이 부분에서 여기서 안 올라갈 때 이제 여기서 꺾였을 확률이 높다 하고 숏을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여기 찍고 올라왔을 때 저번 주 금요일에 이 부분에서 숏을 걸어놨어요. 그리고 아침에 여기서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제 지수가 살짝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금이 살짝 다시 반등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반등하는 위치가 삼천삼백사십 이내에서 다시 한번 꺾이는 모습을 보면서 결과적으로는 이 라인의 모습을 가지고 삼천백이십 부근까지는 내려갈 확률이 높아 보인다. 그 부분은 이 라인을 깨야겠죠. 이 삼천이백육십 부근 정도를 깨서 스퀴즈가 나면 이 부분까지 내려갈 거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또 개별주 보겠습니다. 개별주 일봉 이백일선. 제가 항상 이엠에이 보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거 이엠에이 안 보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하여튼 이엠에이로 여기 이백일선 부딪히고 저항이 나왔는데 지금 리턴 값이 이제 지금 이제 사실은 지금부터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백칠십오 분에서 익절할 만한 부분이었고 여기서 슈팅으로 이백일선을 찍고 내려왔는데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테슬라는 한번 힘이 좋으면은 한 번 더 크게 올라간다. 그리고 이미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위치 자체는 테, 타겟 프라이스는 삼백에서 삼백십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찍고 바로 내려올지 유지할지는 모른다. 나도. 하지만 이 부분까지는 갈 거다. 언제? 이번 주나 다음 주나 하여튼 추세 안에 한번 지금 바로 들어 올렸기 때문에 아니면 빠르게 찍고 다시 내려오든가 아니면 조금 흐름, 그 흐름을 만들고 다시 한번 순간적으로 찍고 좀 꺾이든가. 그러니까 만약에 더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overshooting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 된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다시 rete, retest가 오면은 그때 들어가는 건데 지금 만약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기준은 이백칠십오, 이백칠십오로 기준을 잡는 이유는 일봉에 오십일선의 지지를 받는 위치고 여기 추세에다가 네 시간 봉으로 봐도 여기 이백일선이 겹치는 자리다. 그리고 여기서 삼각수렴을 만든다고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이 추세의 되돌림에 어, Retest 부분이 이백칠십에서 칠십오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얘가 짧게 주고 올라간다고 마음을 먹을 거면 이백칠십까지 내려오지 않을 거예요. 이백칠십까지 꺾인다고 하면은 바로 올-, 들어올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짧게만 주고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보유자의 영역이란 말을 잘 아셔야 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안 산 사람들이 이게 지금 추세를 돌파했으니까 이걸 먹으려고 여기다가 비중을 투-, 비중 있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나 죽겠다라는 뜻이죠. 네, 음, 내가 이제 리스크를 안고 간다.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투자에서 중요한 건 항상 제가 심리라고 했어요. 심리. 심리적으로 내가 평단가가 여기에 있어. 이 부분에 있어. 이백오십오. 이 이십일선 돌파를 할 때 여기서 잡아놔서 뚫, 못 뚫더라도 여기서 잡아놔서 이걸 먹은 상태면은 여기서 전체 익절을 하고 다시 들어가면 심리적으로 떨어질 때 압박을 받아요. 그러면 괜히 손절이 나간다고. 하지만 여기서 부분 익절을 해놓고 여기서 그 나는 이제 익절 금액이 있잖아. 그럼 여기 정도 다시 떨어지더라도 심리적으로 안정적이다. 난 여기까지 와도 여기서 다시 추매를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안 들어간 사람이 여기서 많은 물량을 들어가려고 하면은 이거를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그 과정에서 떨어진다고 했을 때 그 심리적 압박감을 못 버티고 손절을 할 수도 있다. 그래서 항상 분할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분할로 들어가서 만약에 그 분할을 다 못 채웠더라도 이 정도 이익을 먹고 다음 기회를 기다리면 돼요. 기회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회를 잘 기다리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테슬라는 보유자의 영역이지만 조금의 투자를 해보실 분들은 이백칠십에서 칠십오 기준으로 들어가서 이 부분을 먹는다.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좀 더 꺾이는 상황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이 되느냐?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상황으로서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뚫을 확률이 높아 보이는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팔란티어도 봐야겠죠. 팔란티어도 추세, 저번 주 금요일에 추세 이어갔죠. 그래서 현재 백십사 부근까지 여기가 저항 자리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찍고 저항을 만들 건지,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저항 만들어서 한 백팔 부근, 여기 부분 아니면 여기 부분까지 한번 내려온 다음에 제가 볼 때는 여기서도 만약에 추세가 강하다고 하면은 그건 이제 지수의 흐름을 봐야 돼. 지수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백, 이백오십에서 끝날지 삼백 부근은 육십에서 끝날지 백에서 만 구천백에서 만 구천까지 갈지 모르잖아. 그럼 거기까지 간다 그러면 조금 더 꺾이겠지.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 지수를 보면서 판단을 해서 들어가면은 이 백십사 점 칠, 백십오 부근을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타겟이 백이십오, 전고점까지 무조건 간다. 하지만 여기서 맞고 떨어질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전체적인 추세가 상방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이탈하기 전까지는 어, 보유자의 영역분들은 가져갈 만하다. 하지만 이 부분 부분 익절을 했으니까 남은 물량을 가지고 올라가고, 지금 나는 팔란티어를 꼭 접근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준 안에서 들어가서 이 추세 이탈하면은 손절하는 방식으로 올라간다. 하지만 팔란티어는 지금 정배열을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진 상황인데 이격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알에스아이도 일봉으로 최대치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 짧게 먹더라도 먹고 무조건 빠져라. 이거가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제 overshooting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될 수도 있지. 근데 이거는 그냥 그 사람들의 영역인 거지. 내가 이걸 못 먹었다고 해서 그 할 게 아니다. 어차피 팔란티어도 고피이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수가 내려오면 그만큼 리턴 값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이 이격이 좀 줄어들겠지. 그 라인을 맞춰간다고. 그러면 다시 이게 올라갔다가 이평선 따라서 한번 찍고 이렇게 간다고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또 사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라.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설명드릴 거고, 네, 이제 제가 이제 좀 이제 그 엔비디아, 구글, 뭐 SOXX 지금 이제 보고 있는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이제 반도체가 올라가기 위해서 엔비디아가 올라가야겠죠. 엔비디아는 지금 주-, 자리를 많이 잘 만들어 놨어. 가운데에서 상방 올라가면서 이십일선 지지를 받았고 이백일선이 여기 있습니다. 그 이백일선을 가기 위해서 이 백십오를 다시 돌파를 해야 돼요. 근데 이 과정을 지금 바로 갈 거냐, 이 추세 라인에 돌파해서 바로 갈 거냐, 아니면 여기서 꺾이고 갈 거냐인데, 지금 당장 지금 전체 지수적인 흐름을 봤을 때 살짝 꺾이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그 부분이 이 백십에서 그냥 해서 올라갈지, 아니면 좀 꺾여서 다시 한번 이 백칠, 백육 부근에 retest, 이 이십일선을 retest 주고 갈지는 모르겠다. 그래서 저가 이제 선택을 해야 돼. 이 백십 부근에 들어가고 여기 자리에 대해서 평단을 여기를 맞춰서 이걸 가져가겠느냐, 아니면 좀 더 꺾이더라도 저는 이제 여기서는 한 백오를 안 꺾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부분 내에서 먹으면은 일단 백십오까지는 컨펌, 여기서 부분 익절, 일단 백이십까지 올라가고, 여기를 만약에 뚫는다면 백이십오인데 이 부분에 근데 여기 이십일선이 걸려, 이백일선이 걸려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백이십까지도 안 가고 여기서 한번 부딪힌 다음에 백십오에서 retest하고 백이십까지 갈 수 있다. 근데 이 여기를 뚫고 백이십을 갔다는 건 거의 백이십오까지 컨펌을 올라갈 수 있다. 최소 백삼십까지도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거다. 근데 이거는 이 반도체 섹터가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만까지 이끌어 갈 때 다음에 지금 추세를 만들 게 반도체 섹터일 확률이 좀 높아 보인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SOX도 SOXX 반도체, 네, SOXX 제가 이제 기존에 어, 타겟이 백팔십이라고 했어. 그래서 돌파 여부에 반도체 섹터 중요하다. 그래서 돌파하고 지지, 날봉으로 이날 지지받고 올라왔어. 그럼 거의 컨펌이 났다. 그래서 올라갈 건데 이 부분도 똑같다. 아까 테슬라처럼 만약 여기서 막히더라도 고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 저점이 낮아지면서 다시 한번 돌아갈 건데, 그럼 여기서 이제 백구십에서도 한번 막힐 거예요. 약하게. 근데 여기를 뚫고 저는 타겟을 이백으로 잡겠다. 아까 엔비디아가 백이십, 백십오를 뚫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백까지 가겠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백팔십 기준으로 어, 엑소엑스엘을 들어가 볼 만하다. 그리고 꺾이더라도 다시 한번 물을 타더, 타서 이 추세 자체가 상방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저는 확률 매매를 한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높은 확률. 확률이 어느 정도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베팅해 볼 만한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네, 구글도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구글도 이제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이 백칠십 부분이 옵션이랑 여러 가지의 이유에서 맞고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여러 가지 그 다른 이유가 있어. 무슨 돈을 최근에 뭐 돈을 써가지고 그 돈이 좀 자본이 많이 쓰게 될 거다라고 해가지고 그 뭐 좀 떨어진 거라는 이유가 떴는데 그게 중요하지 않다. 이 추세 자체가 여기서 맞고 저는 백육십 부근에서 최소 백오십칠 이라는 백오십 기준으로 떨어지면 그냥 다 잡아라. 그러면 이 백칠십 다시 한번 돌파를, 그러니까 이 백육십오 부근에서 막혔었죠. 여기 백육십육 부근 이거 뚫고 백칠십까지 이십일 선까지 갈, 이백일 선까지 갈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추세를 이어서 최대 백팔십까지도 좀 천천히 이제 이것, 이 구글의 힘은 아마 이제 곧 메타나 아마존 이런 애들 실적 발표하면은 그 힘에 의해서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준은 지금 여기를 다시 돌파해야겠지. 백육십이 여기서부터의 매물대에서 여기 높은 부분이니까. 하지만 여기에 매물대가 구글이 많이 쌓여 있어서 예전부터 제가 이 구글은 백칠십 이상으로 안착을 하고 나서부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구글은 관세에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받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소송에 걸려가지고 조금 안 좋지만 결과적으로 되게 안전한 이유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텔레그램에 제가 그 전체 이 구글 분석해가지고 분석한 부분들을 올려드렸으니까 보시고 안전하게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라. 그냥 얘도 구글 자체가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한 번에 드려주는 어, 섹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조금씩 모아가면은 어, 수익률 나쁘지 않다. 제가 이때부터 여기 떨어질 때부터 어떻게 말씀드렸냐, 구글은 시간이 좀 걸릴 거다. 네, 영상 보세요. 옛날 거. 네, 시간이 무조건 걸린다. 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하반기에 천천히 이제 올라가서 깨가지고 결국 이백 다시 돌파하기 때문에 모아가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좀 보면서 제가 어, 차트를 그냥 따로 이렇게 분석해서 올려 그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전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 흐름을 이해하셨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기준 잡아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